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안전투자 파트너 코인 정복자 복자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심상치 않은 종목을 데려왔는데 바로 월러스 코인입니다. 자, 보이시죠? 최근에 거래량이 확 살아나면서 이전에 눌려있던 흐름 단숨에 지-, 뒤집어버리고 있, 있는데 이러한 급격한 거래량, 어, 증가는요, 이전에 이 개미들이 만든 게 아니라 세력들이 분명히 손을 대고 있다라는 신호인데, 저도 커뮤니티랑 자료들을 추적하다가 월러스 관련된 엄청난 힌트를 잡았습니다. 자, 지금 현재 궁금해하실 부분들이 지금 현재 뭐 매수를 해도 될 것인지, 또한 이 코인에 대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대응하고 매도 타점은 언제 잡아야 되는지 고민 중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 월러스 코인은 다들 아시겠지만 호재가 무엇인지 정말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월 이십칠일에 월러스는 수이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 스토리지 솔루션으로 mainnet을 출시를 하고 업비트, 빗썸, 뭐 이거 코인원 등 국내 주요 거래소와, 어, 비트겟, 바이비트, 크라켓 뭐 등등등 해외 거래소에 동시적으로 상장이 되었는데, 이 월러스는 기존의 스토리지 이 프로토콜과는 다른 방식으로 선택하면서 월러스의 프로토콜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월러스는 이 수이 네트워크와의 협력을 통해서 더 많은 사용자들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는데, 이후에 향후에 웹쓰리 시대의 핵심, 어, 인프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은, 기대감이 높은 코인입니다. 즉 호재가 좋아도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 차 상승 파동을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더 기다려야 되나 고민 중이신 분들, 지금 들어가야 되나 고, 고민 중이신 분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 많이 담았으니까 설명드리면서 앞으로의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으로 인한 차트의 신뢰도가 떨어지면서 기술적인 분석에는 한계가 나왔는데요. 자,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이 트럼프는 본인에게 유리하게 암호화폐 정책을 지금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에 따라서 전 세계 국가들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기 위해 매집을 시작했고, 가장 먼저 매집을 시작한 미국이 가장, 가장 먼저 매집을 시작한 미국이 유리한 상황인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나라가 딱 한 곳이 있습니다. 자, 바로 중국입니다. 자, 전 세계 비트코인 보유량 이 위를 차지를 하고 있으며 현재 이 미국과 이 비트코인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자, 한 가지 아쉬운, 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현재 이 중국은 비트코인 거래를 금지를 시킨 상황입니다. 자, 그렇더라면 결국에는 암호화폐 시장을 미국이 지배하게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절대적으로 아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코인 거래를 하려면 반드시 거래소를 거쳐야 되는데요. 실제로 코인 거래소들의 대표가 중국인이었으며 이 중국 코인 거래소를 이용한 장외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코인 시장에서의 이 중국의 영향력이 거대해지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 현재 중국 코인 장외 거래 시장은 무려 칠백오십사억 달러, 원화로 치면 무려 백삼조 원 규모의 지닌 그러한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이 엄청난 금액이 개인 투자자들 몰래 뒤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엄청난 노력 끝에 드디어 중국 코인 시장 투자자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작전 세력 코인들의 브로커들이 이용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요. 자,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적으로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내부 자료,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는 유튜브 단독 정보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자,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요, 이렇게 매일매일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이렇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자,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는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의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브로커들은 팔월 이일에는 엠엔티, 멘틀코인을 매수를 하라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엠엔티, 멘틀코인 가격 변동폭을 확인을 해보자면 멘틀코인은 팔월 이일 이후에 이렇게 순식간에 백 퍼센트 정도 급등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좋아요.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를 확인해보자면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삼일에는 이 에테나 코인을 매수를 하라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에테나 코인 팔월 삼일 이후의 가격 변동평을 확인을 해보자면 에테나 코인 역시 이 순식간에 이렇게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팔월 사일에는 체인링크를 매수를 하라라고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이 역시 업비트에서 체인링크 가격을 변동성을 확인을 해보자면 체인링크 역시 팔월 사일 이후에 이렇게 칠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에서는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라는 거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구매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만 돈을 못 벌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 이러한 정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러한 정보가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보는 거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을 할 수는 없겠지만 중국 장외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가지고 삼 개월만 이 신호를 잘 따라갈 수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있어서 진짜 기회인 건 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이미 구월 것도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아쉽게도 아직 시월까지는 나오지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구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금 경험해 보실 수 있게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구월 매매 계획표 가려놓지 않고 공개되어 있는 이 계획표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일 수 있고 차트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공일공 이육삼사 오오사일 번으로 제 이름 코인 정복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구월 매매 계획표 가려놓지 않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정복자, 복자라고 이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 사진 확인해 보시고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 않더라도 정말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정말 여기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 여러분들이 꼭 확인을 한번 해보셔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앞에서 확인을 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 코인들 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이 항상 미친 듯이 급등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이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 한번 경험을 한번 해보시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구월 매매 계획표 가려놓지 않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육삼사 오오사일 번입니다. 자, 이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코인 정복자, 정복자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거 지금 어떻게 빠져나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이걸 좀 혼자서 결정하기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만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지금 그리고 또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참여하셔서 정보 받아가셔라 라는 겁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육삼사 오오사일 번으로 코인 정복자, 복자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